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찍어서 이렇게 저 언론사에 제공해 주기로 했죠.
네.
우리 뭐 저 동영상이나 이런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네네.
는 대부분의 지표에서 압도적 일 위를 기록 중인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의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직접 발로 뛰는 적극적인 투자 유치를 통해.
네. 어, 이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일, 이동탄 또 일동탄 병점 쪽, 봉담 쪽, 저 서쪽은 두 군데 나눠서 이렇게 권역별로 해서 우리 화성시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에 대해서 서, 설명드릴 수. 그 우리 시의원 두 분이 오셨어요. 잠깐 그래도 지금 아니면 인사드릴 새가 없.
행정체제 개편 용역과 주민 의견 수렴 결과 등을 반영하여 사
지역구 예산 많이 올리면 바로 패스시키겠습니다. <laughs>
계세요. 일, 이동탄 합쳐서 한 오십만 명 정도까지 거, 입주해서 거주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십만 명이 거주하는 도시에 직장도 있고 문화.
유일하게 일반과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서울시의 일 점 사 배, 수원시의 일곱 배에 달하는 넓은 면, 이 권역은 봉담 도심을 중심으로
같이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기준 이십조 천삼십사억 원의 투자 유치를 지속적인 도시 성장과 안정적인 시정 운영을 위한 자주재원 확보를 위해서 이십조 투자 유치 조기 달성을 목표로
생권을 근거로 아동기에서 노년기까지 생애 전 주기에 걸쳐 시민의 경제적, 사회적 기본권을 보장하는 정책입니다.
총업화를 통해서 벤처기업의
그래서 이게 어, 우리 동탄에도 드디어 보통 블로그에서 많이 보던 그런 멋진 공간이 어, 생겼구나 하고 광크를 했는데 실패를 했거든요. <laughs> 그 신동 쪽에 다올공원이 엄청 멋있게 이제 마련이 됐거든요. 근데 거기가 지금 아직 개장을 안 해서, 근데 그 길이 이제 언제 오픈이 되는지 저희가 엄청 네.
아, 예, 예. 그래서 엘에이치에 오셨어요. 언제 오...
그 저희가 지역본부랑 그 부분은 최대한 상의해서 빨리 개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본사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순위를 결, 결, 결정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지고 뭐 하는 건데 오동 그 복지관이라든가 문화시설 부족한 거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탄 칠동 주민이면서 세아의 엄마입니다. 어, 제가 여러 정책에 지금 설명해 주신 거에 너무 기대가 많이 크고요. 앞으로 삶의 질 상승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이제 기대치가 높은데.